가슴 뛰는 일. 작가는 가슴을 뛰게 하는 직업이다. 그러나 새로운 작품을 쓸 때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, 최선의 방식이 아닐지 모른다는 불안에 사로잡힌다. 수호천사. 인간은 행복을 가꾸기보다 불행을 줄이기 위해 애쓴다. 베르베르와 노도, 노숙자들의 만남을 주선한 주최자. 정신을 돌보는데 문화가 큰 역할을 하죠. 삶에 대한 의지를 불어넣을 수 있어요. 선택은 포기의 또 다른 이름이다. 어머니와의 소통이 원활했다면 프로이트가 정신분석학 학문을 만들었을까? 인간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비인간의 관점을 택했다. 나의 최대 관심사는 젊은 독자들을 책으로 유인하는 것. 아인슈타인. 원자를 깨뜨리는 것보다 인간의 편견을 깨뜨리는 게 더 어렵다. 타로에 나쁜 아르카나는 없다. 무수한 시련이 있을 뿐이다. 그냥 실패하고 끝나는 일은 없다. 성공하거나 배우거나이다. 다비드. 정신을 통해 날 수 있다는 걸 당신이 내게 가르쳐 줬어요. 잠자는 시간은 세계에 대한 이해와 창의력을 높여준다. 아버지, 베르나르, 난 좋은 아버지였니? 베르나르, 절대 강요하지 않고 제가 원하는 모습으로 살게 해주셨어요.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인 저를 믿어주셨어요. 아버지는 내게 두 가지 유산을 남겼다. 이야기에 대한 열정과 강직 척추염. 두 가지가 나를 만들었고 첫 번째가 두 번째를 극복하게 해주고 치유해줬다. 애정을 갖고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 아마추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한다. 뭔가를 남에게 줄 수 있다는 건 그걸 진정으로 소유했다는 뜻이다. 뭔가를 남에게 주는 순간 그것은 진정으로 자신의 것이 된다. 평가의 공포에서 벗어나 창작의 기쁨만 떠올려야 한다. 여전히 내 직업에 대한 확신이 없다. 새 책을 쓸 때마다 극도의 부담과 위험을 느낀다. 의심, 당혹감, 도저히 나, 마침표를 못 찍을 것 같은 자신감의 결여도 창작 과정의 일부다.
모든 기억이 사라질지 모른다는 공포에 시달린다. 글쓰기는 삶의 의미를 고민하는 하나의 방식이다. 내 은퇴 나이는 독자만이 정할 수 있다.